안녕하세요. 미국 조기유학 1위 나무유학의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오늘은 미국 조기유학을 처음 알아보신 분들을 위해서 일반적으로 조기유학에 대한 절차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유학을 진짜로 가느냐 마느냐 결정을 하셔야 되겠죠. 유학을 가게 되는 케이스의 90% 이상은 대부분은 갑작스럽게 결정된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조기 유학의 첫 시작은 당연히 내가 미국 유학을 확실히 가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미국 유학이 확실하게 결정이 되었다면 그 이유는 절차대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짧게는 한 달 정도부터 길게는 2에서 3개월까지도 걸리게 됩니다. 그럼 준비 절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학교를 먼저 선택을 해야겠죠. 학생이 영주권자, 시민권자 혹은 부모님 동반 유학이 아닌 이상 국공립 학교는 당연하게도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의 유학생들은 사립학교로 진학을 해야 하는데 이 중에서도 거주 형태에 따라 내가 홈스테이로 가게 될지 보딩 스쿨로 진학하게 될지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간단한 팁을 말씀을 한번 드리자면은 내가 영어를 빨리 배우고 싶고 미국 문화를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다 한다면 미국인 현지 홈스테이를, 한국 음식이나 문화가 나는 계속 편하다 그렇다면은 당연히 한국인 가정이 운영을 하게 되는 홈스테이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급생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룸메이트와 함께 기숙사 생활을 해보고 싶다 라면은 당연히 보딩 스쿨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또한 학교를 고르실 때 예산 비용부터 시작해서 우리 아이에게 적합한 커리큘럼을 보유하고 있는지 혹은 교사 대 학생 비율, 총 학생 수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학교 정보는 나무유학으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를 선택을 하셨다면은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겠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학교 수속을 시작하게 됩니다. 학교 지원 시엔 각 학교마다 요구하는 서류들이 있는데요. 학교 성적표, 영어 성적, 그리고 인터뷰 등에서 좋은 인상을 남겨야 당연히 합격이 될 테지만은 혹여라도 고절이 될 수도 있으므로 눈높이에 알맞은 학교를 선택해서 지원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보통 대부분 학교에서 요구하는 서류들은 최근 3년치의 영문 학교 성적표, 영어 공인시험 성적, 그리고 선생님의 추천서, 재정보증서. 여기서 보통 재정보증서는 일반적으로 부모님의 은행 잔고 증명서로 제출을 하고요. 학교에서 요구하는 지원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류를 꼼꼼히 검토한 후 지원해서 합격을 하였다면은 이제는 세 번째 단계인 비자 서류를 준비를 해야겠죠. 우선 학교로부터 합격 레터를 받음과 동시에 학비 또는 deposit을 납부하게 되고 이후에 입학 허가서라고 일컫는 I-20 또한 함께 받을 텐데요. 여기서 입학 허가서라는 걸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우선 I-20라고도 불리우고요. 미국 유학생임을 증명하는 일종의 신분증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미국 학교 입학이 정식 허가되었다는 입학 허가서는 미국 비자 인터뷰 시 가장 중요한 서류가 되기 때문에 보통 학생 비자 인터뷰의 서류들은 이렇게 학생임을 증명하는 서류들과 나의 유학 자금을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재정 보증인의 서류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무유학의 경우엔 비자 전문 수속팀이 있어서 학생 비자는 물론이고 부모님 동반 유학 비자까지도 함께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자 인터뷰까지 합격을 하게 된다면 여권의 비자가 찍혀서 이제 학생의 자택으로 배송이 됩니다. 보통은 비자 서류를 함께 준비하면서 항공권도 함께 예매도 하고 그 다음에 미국으로 가게 될 짐도 함께 꾸린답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은 이제 미국 조기 유학 준비는 완벽하게 완료입니다. 네, 오늘은 미국 조기 유학의 첫 걸음인 조기 유학 준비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말로 유학이 처음이신 분들은 좋은 유학 전문가를 만나서 학교 선택부터 그 다음에 비자까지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출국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무유학에서는 미국 조기유학을 비롯하여 부모님 동반 유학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미국 조기유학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많이 있다면은 지금 당장 바로 나무유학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